원장님, 이거는 개인적인 질문인데요.
네. 네.
코에 블랙헤드 있잖아요.
네.
이건 어떻게 해야 되는 건가요?
아, 예. 원래 블랙헤드는 여드름에 이제 있을 때 이제 까만 딱지가 있는 것들을 말하고 쉽게 빠지는 건데, 코에 블랙헤드가 있다고 주로 표현하시는 것들은 블랙헤드가 아니고 trichostasis라고 하는 이제 아주 잔 털들이 있는 겁니다.
네. 음. 네. 음.
이러한 털들이 확대해서 보면 아주 작은 털들이 송송이 박혀져 있는 거라서 블랙헤드라고 생각하고 짜려고 노력하시면 잘 안 짜지거든요.
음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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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나오더라고요, 블랙헤드.
예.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제모를 하시면 쉽게 제거가 되는 건데, 짜려고 하시다가 코에 상처를 입고 흉도 생기는 그 경향들이 많이 있으시니까 그거를 조심하시고, 블랙헤드라고 칭하지만 실제로는 블랙헤드가 아니고 여드름이 난 자리에 까맣게 생긴 것만 블랙헤드이지 코에 있는 거는 블랙헤드가 아닐 확률이 아주 높으니까 피부과 전문의 선생님하고 한번 상의하시는 것이 좋다고 생각됩니다.
어. 음. 아, 아, 그럼 코에 블랙헤드는 짜는 게 아니고 털이기 때문에 제모를 해야 된다는 그 말씀이구나.
예. 예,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. 예.
어, 감사합니다.
예.
<laughs>